아니, 택배가 왔습니다.
무슨 택배가 왔어?
아니, 웬 카메라가 갑자기 들이다 대셨나요? 택배 찍는데.
<laughs> 뭔데? 영화 파묘?
이제 파묘, 파묘팀이 보냈대.
대박!
파묘? 여, 여, 영화 파묘에서 뭐 왔다.
영화 파묘에서.
개봉박두 드디어! 뭘까? 오!
오, 두 개야!
두 개야, 두 개야.
하나 내 거 아니십니까?
누가 와!
와.
사진이야.
와.
고춘자님, 고춘자님 여기 있습니다.
오! 파묘.
아, 고춘자 거야?
이다영이.
우와! 고춘자 맞네.
안돼. 사인이 새겨져 있는.
우와! 험한 것이 나왔다! 요거는 이도현 사인, 요거는 고은이, 김고은 사인, 요건 최민식 씨 사인, 이건 유해진 씨 사인, 요거는 장감독 사인인가비.
그렇네.
아이 더블유 더블유 씨 비.
어디가 아이더블유씨비가 어딨어?
<laughs> 이거 엉켜갖고 엉켜갖고 이렇게 가지고 걸어놔.
이걸 어디다가 걸어놔야 돼?
어디?
어디다 걸어놔야 되나 이거를?
야, 이거 대대로 이거는 가운이야, 가운.
가보.
가보.
가보. 응.
가운이 아니고 참 가보.
가보로 내리겠습니다.
가보로 내리고 너무 좋죠? 어쨌든 파묘를 자문하고 이렇게 좋은 우리 상표도 받고 파묘하고 나서 행복이 저절로 줄줄줄줄 넘칩니다. 행복이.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 쇼박스 대표님도 감사하고 장 감독님도 감사하고 우리 최민식 선생님도 감사하고 유해진 선생님도 감사하고 또 김고은 씨도 감사하고 이도현 씨도 감사하고 뭐 여러분들 너무 많잖아요. 너무 많아요. 오늘 내가 상 받은 기분이에요. 너무 감사하고 고생 너무 많이 하셨고 파묘를 하고 나서 정말 무당인 제가 자부심을 갖고 무당의 편견도 많이 깨졌고 너무 감사한 마음 뭐 어떻게 전할 수가 없어요. 그리고 어쨌든 건강하시고 어떤 영화를 또 작품을 하시더라도 대박이 나시고 즐거운 영화 또 즐거운 작품 많이 많이 생산을 하십시오. <laughs> <laughs> 영화를 많이 많이 생산을 하십시오. 특히 장 감독님 분발하세요.
우리 파묘 제작해주신 모든 감독님들, 모든 배우님들, 스태프들 분들 감사합니다. 다음에 또 영화판에서 만나기로 하시죠. <laughs> 파묘가 좋은 결과가 나와서 저희도 너무 뿌듯하고 너무 즐겁습니다. 또 앞으로도 우리 파묘에 같이 인연했던 분들 모두 모두 다 좋은 일만 있으시고 우리를 잊지 않고 이렇게 또 챙겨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. 이 무당으로서 엄청 뿌듯합니다. 엄마를 잘 만나서.
그리야 그건 잘 알아야 돼. 어쨌든 고춘자가 생을 다할 때까지 잘 나하고 항상 같이 보관해서 잘 간직하고 보피하면서 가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감사해요. 이게 이, 이 유튜브 천만 그 글로벌 받은 것보다 더 좋다. 그거 거기다가 비교를 하겠나. 사, 삼백만, 삼, 삼천백만 그, 그 뭐 상 받은 것보다 더하다.
<laughs>